안녕하세요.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요새 임윤찬 피아니스트에 푹 빠져 살고 있답니다. 그 임윤찬 피아니스트는 전혀 몰랐는데 어, 직장에서 어느 분이 오셔가지고 그 요새 세계적으로 난리다 어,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어, 저도 또 이제 음악을 좋아하니까 집에 와서 이렇게 들었어요. 음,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그 반 클라이번 그 콩쿠르 어, 라흐마니노프 협주곡 삼 번을 들으면서 허, 이게 뭐지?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? 정말 그 어린 왕자가 살던 그 소행성 비 육일이에서 내려온 그 순수하고 소박한 어린 왕자가 그 마음으로 보고 느낀 것을 이렇게 그 손나비가 돼가지고 이렇게 여- 영화 한 편을 만들었다고 하면 이해가 될까요? 그 하나하나의 음표를 너는 소중해 하면서 그 존재하게 하는 힘. 아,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그 수많은 그 빗소리, 그 땅에 떨어지는 소리, 어, 연잎, 그 솔잎, 그 대나무 잎, 그 강물, 바다, 웅덩이 이렇게 다 그 아스팔트에 이렇게 어, 떨어지는 소리가 다 다르듯이 그 부슬비, 이슬비, 그 봄비, 꽃비, 그 태풍비 뭐 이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렇게 만물이 싹트게 하는 그런 느낌? 몇날 며칠을 그 연주 속에서 살고 있어요. 저는 클래식에 대해서 잘 몰라요. 그 라흐마니노프 협주곡 어, 삼 번도 요번에 처음 듣게 됐는데 어, 들을 때마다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 연주에서 이렇게 느끼는 것이 그 우주의 모든 그 존재들을 이렇게 탁탁 터치해 줘가지고 이렇게 막 꿈틀거리게 하는 그런 느낌이다가 자꾸 듣다 보니까 어? 왜 내 인생을 여기서 연, 연주가 되지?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첫 부분도 어, 자, 잘 들어봐. 내 인생은 말이야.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내 마음속에 그 작은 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큰 나가 그랬구나, 그랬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어주는 그런 느낌? 음, 그래서 이렇게 살아오면서 이렇게 아픔이나 힘들 때도 많았지만 참 즐거운 날도 많았고, 그 앞으로는 어떤 그런 태풍 같은 것이 온다 해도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겼어. 어, 앞으로 다시 태어난다 해도 나는 나로 태어나는 게 좋아. 이렇게 그 제 스토리를 다 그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이렇게 다 이렇게 연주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런 힘을 지닌 임윤찬 피아니스트를 만나게 된 것이 얼마나 어, 행운이고 감사한지 모르죠. 저는 뭔가 마음이 아플 때면 이렇게 클래식을 들었어요. 이렇게 제목도 이렇게 작곡가도 모르는데 그냥 듣는 것이 좋더라고요. 그러면 그 음악은 어, 나를 치유해주고 위로해주고 이렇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더라고요. 어, 어린 왕자의 말처럼 음, 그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어, 이토록 저를 이렇게 감동시킨 것은 그가 음악에 대한 그런 음악을 향한 어, 진짜 깊은 마음일 것이고 또 그 연주가 그렇게 소중한 것은 그가 그 연주를 위해 공들인 시간이지 않을까요?
그래서 오늘 나는 무엇에 공들이고 있는가? 여러분은 어떤 것에 공들이고 있나요? <laughs> 어린 왕자를 닮은 임윤찬 피아니스트를 이렇게 응원하면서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런 밤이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여러분 사랑합니다.